칠월 첫째 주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. 이십오 평형은 십일 점 구억에서 십오억, 삼십이 평형, 삼십삼 평형은 십사 점 오억에서 십팔억, 사십칠 평형은 이십이 점 팔억에서 이십칠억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. 메이플자이 입주 지정기간은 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이십팔일까지로 예정되어 있어 현장은 막바지 작업이 한창입니다. 메이플자이 입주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 문의 또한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. 첫 입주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메이플자이는 삼 호선 잠원역이 지하로 연결될 예정이며 칠 호선 반포역도 도보로 가까운 더블역세권 단지입니다. 또한 삼 호선, 칠 호선, 구 호선 고속터미널역 이용도 편리하며 고속버스터미널도 가까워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. 자차 이동 시 올림픽대로 및 반포대교, 한남대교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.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. 이미 단지 인근으로 풍부한 인프라가 갖춰져 있습니다. 신세계백화점, 센트럴시티, 고투몰, 유코아, 킴스클럽, 서울성모병원 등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자연환경도 보면 잠원한강공원, 반포한강공원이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, 러닝, 라이딩 즐기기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. 원촌초, 원촌중, 신동초, 신동중, 경원중, 세아여중, 반포고, 세아고 등 초중고, 명문학군이 모두 가깝게 위치한 으뜸 환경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